반갑습니다. 니티드 홍입니다. 오늘은 2022년 SS 5차 딜리버리 소개드리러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지금 바로 판매하고 있는 중이니까 할인 행사도 있고 빨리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갖고 go go!
Go!
네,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테일카라 반팔 니트입니다. 먼저 이 특이한 원단 보이시죠? 이 원단을 좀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약간 부클한 감이 살아 움직이죠. 뭐 약간 여름에도 많이 사용합니다. 아무튼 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, 블루 칼라, 짜라란, 아이보리 칼라, 짜라란. 베이지 칼라는 미디움이라 좀 작습니다. 지금 샘플이라 죄송합니다. 라지를 입어야 되는데 못 입어. 반팔 카라 ribbed, 오픈 카라 ribbed 반팔 니트티입니다.
오픈 카라 ribbed 반팔 니트티, ribbed 반팔 니트티. <laughs> 다시 할게요.
다음 제품은 오픈 카라 ribbed 반팔 니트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착용을 해봤고요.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other 컬러가
Other 컬러. <laughs>
other 컬러가 이렇게 있는데 또 other 컬러 더 있지 않나요?
아니요, 이제 세 칼라입니다.
세 칼라입니다. 세 칼라고요.
세 컬러요.
세 컬러이고요.
컬러.
여기 그린 칼라, 여기 한번 원단 한번 보시면 바닥 되게 그냥 살짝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은 정도, 여름 반팔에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터치고요. 저희 이 제품의 포인트는 이제 ribbed. 그래서 이름에 ribbed가 들어가요. Ribbed, R I B B B E D, ribbed.
B B E D.
예, 여기 보면은 카라 끝 포인트에 헤라시 포인트가 들어가서 이 각이 이렇게 싹 치면서 오픈 카라지만은 뒤로 넘어가지 않는, 이게 만약에 이게 이런 카라가 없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이걸 앞으로 쭉 빼면서 오픈 카라지만은 좀 이렇게 내려와 주는 느낌을 연출해 봤습니다.
예.
그린 칼라 이것도 입어볼게요. 짜라라. 그린 칼라. 짜라라. 네이비 칼라. 제품은 Cool Summer Essential 라운드 반팔 니트입니다. 지금 기존에 작년에 있었던 그 제품이었는데 워낙 인기가 많았어 가지고 올해 칼라를 신규로 더 두 칼라 정도로 런칭을 했고요. 여기서 지금 그린 칼라가 오픈하자마자 지금 반응이 되게 뜨거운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 제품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짜라란.
그린 칼라입니다. 참고로 5월 8일부터 5월 15일까지 약 일주일간 무신사에서 이 그린 칼라, 신규 그린 칼라와 제일 핫한 블랙 칼라가 추가 10% 할인이 붙으면서 최종 몇 프로?
30%.
30%에 35,280원, 35,280원의 가격으로 일주일간 행사를 하니까 참고하시고, 네, 지금까지 니티드 2022년 s/s 5차 신상 리뉴얼을 마쳤고요.
35,280원. 280원.
앞으로 네온내설 계속 준비해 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